인터넷 개인 방송 요즘 자주 보시죠? 네, 방송 보시면서 아, 나도 저런 방송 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채널 고정입니다.
네.
네.
네, 오늘 일 인 미디어 제작의 모든 것에 대해서 저 대도서관이 여러분들에게 샅샅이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게임 방송을 컨텐츠로 잡으셨는데 방송 컨텐츠 선정에 있어서 조언해 주실 것이 있다면?
네.
네.
제가 게임을 잘하는 방송 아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전까지의 <laughs> 네.
와, 이거 반전이다. <laughs> 난 게임을 엄청 잘하시는 줄 알았어요.
아니, 아니에요. 저는 이 게임을 재밌게 하는 방송, 예능처럼 하는 방송이 중요하게 된 거죠.
아.
게임을 잘하고 못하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게임을 처음 맞닥뜨렸을 때 거기서 펼쳐지는 상황들이라든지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런 재밌는 모습들, 그 다음에 거기서 쳐지는 저의 뭐 애드립들이라든지, 그리고 또 거기서 또 시청자분들이 또 쳐주시는 채팅들, 예능을 보듯이.
음. 음. 아. 아, 정말 같이 만들어가는 예능이 돼버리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게임을 좀 잘 못하더라도 그렇게 게임 방송을 하다 보니까 이것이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자리 잡게 된 것 같고요.
음. 근데 신기해요. 게임 방송 하시다 보면 정말 그 감정이 격해져서 나도 모르게 으! 하면서 욕이 나올 수도 있는데 어떻게 그걸 안 하시죠?
아, 네. <laughs>
막, <laughs> 막 난감한 상황 있잖아요. 왜. 아, 이거 정말 화나는 상황이라든지 막.
아니, 오디오 감독님이 힘들어하실까봐. 네.
예, 예.
<laughs> 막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네. 그때그때 상황에 따라서 하게 되죠. 네. <laughs> 부끄럽네요.
<laughs> 귀여워. 어, 되게, 되게 귀여워요.
여기서 하니까 되게 부끄러워요. 네. <laughs> 이 자리가 되게 부끄러운 자리였구나. 아, 그래서 여기 앉으면 되게 겸손해지는구나, 여기. 아, 네.
어, 신기하네요, 진짜.
그러니까요. 하여튼 그래요. 그래서 게임 방송을 할 때 제가 선택하는 기준은 사실은 굉장히 돈이 많이 들어가지고 잘 만들어진 게임을 한다고 해서 사람들이 재밌는 건 아니거든요.
네. 음, 음, 음.
오히려 이제 같이 공감할 수 있고, 그다음에 또 재밌는 상황들이 많이 나올 수 있는 게임들을 많이 좋아하세요.
음.
그래서 그런 게임들 위주로 많이 선정을 합니다.
음. 채널 구독자 수를 늘리는 비결이 있나요?
일단 그 채널에 아이덴티티를 설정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채널을 관통하는 기획이 무엇인가. 메인 기획, 메인 기획이 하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음, 네.
예를 들어서 먹방이라면 난 많이 먹는 먹방이 될 것인지, 어떤 컨셉트를 잡아서 뭐 내가 뭐 어떤 날은 머슴이 되고 어떤 날은 뭐 양반이 돼서 그런 뭐 복장을 입고선 그런 식으로 밥을 먹는다든지, 네, 그런 기획들을 일단 먼저 정해 주시고 그런 기획들이 녹아내져 있는 영상들이 꾸준히 올라가야 돼요.
음. <laughs> 어, 괜찮다, 이것도. 음.
초반에는 당연히 조회수가 많이 안 나와요.
그쵸.
구독자 수도 적거든요. 연예인분들이 올리셔도 사실 조회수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예. 정말, 예, 냉혹합니다, 진짜.
네, 하물며 일반인분들이 올리면은 조회수는 더 안 나오겠죠. 하지만 그런 기획들을 꾸준히 올리시다 보면 이제 어느 순간 한 육 개월이나 뭐 일 년 정도 안에 하나의 영상이 터지게 됩니다.
예.
그러면 이제 시청자들이 그 영상을 보고 내 채널로 유입돼요.
그렇죠.
그죠? 그 영상으로 유입돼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사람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보통은. 어, 이거 괜찮은데? 뭐 이거 비슷한 영상들 또 있나? 딱 봤더니 어, 또 있는 거예요.
음.
예전에 올라왔던 영상들이 쭉 있죠.
그쵸.
아, 그러면 어, 이거 봐야겠다. 그리고 구독을 누르게 됩니다. 모든 <laughs> 들의 그래프가 대부분 다 이래요. 처음에는 그래프가 쭉 바닥을 기다가 어느 한 기점, 육 개월이나 일 년 정도 되는 시점에서 갑자기 팍 치솟거든요.
음.
그 이유가 어떤 영상 하나가 잘 돼서가 아니에요. 그 영상으로 통해서 유입된 분들이 그 뒤에 영상까지 다 같이 보게 되거든요.
음.
그러면서 그 영상 그 밑에 조회수들이 같이 올라가게 되는 거죠.
음. 대도님은 처음 방송을 시작할 때 방송 장비 같은 것들을 다 완전하게 갖추고 시작하셨나요?
사실은 핸드폰이면 충분합니다.
네.
천만 원 들인 영상보다 우리 집 강아지랑 핸드폰으로 찍은 영상이 조회수가 더 많아요.
음. 그래요. 예. 예.
네, 그거를 파악하셔야 돼요. 그래서 사람들이 재밌어하는 게 단순히 화질과 막 이런 되게 예쁜 영상이 아니라는 거.
<laughs> 음. 음.
오히려 거기에 어떤 이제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공감할 만한 요소들이 있고 또 그걸 또 어떤 기획을 할 수 있느냐, 그게 훨씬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만으로 충분하고요.
음. 네.
뭐 게임 방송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좀 금액이 들 수도 있어요.
왜요?
게임 방송은 이제 아무래도 고가의 최신 게임을 하려고 그러면 아무래도 컴퓨터가 좀 좋아야 되잖아요.
네.
거기다가 이제 뭐 사운드 카드라든지 마이크, 그다음에 게임 소리와 내 목소리가 같이 나와야 되기 때문에 스테레오 믹스 기능이라고 하거든요.
아니.
네, 그런 기능이 있는 사운드 카드를 구, 구하셔야 된다는 거 맞아요. 네, 그게 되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캠까지 같이 키시려면 캠을 하나 있으면 좋은데 캠도 한 십오만 원 정도 하거든요.
음.
그리고
처음에 너무 크게 안 지르셔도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처음부터 장비병으로 지르시면 오히려 후회하십니다.
<laughs> 네.
오히려 그걸 다 활용도 못해요.
네.
일단은 그냥 찍어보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일단 찍어서 올려보라고 그래요. 저는 늘.
음.
자꾸 너무 생각이 많아지시는 거예요. 왜냐면 요즘 들이 많아지니까 아, 저렇게 어떻게 저렇게 해야 잘 되는 걸까, 이렇게 해야 잘 되는 걸까 고민도 많고, 아, 내 영상 좀 너무 부끄럽다, 올리지 말까 이러긴 하는데 그러시면 안 돼요.
맞아요. 음. <laughs> 어, 맞아. 음.
무조건 올리셔야 됩니다. 지금 미숙하더라도 일단 올려요. 하지만 자기가 피드백을 정확하게 해야죠. 아, 이번 거 너무 지루했다. 좀 줄여볼까? 아니면 이번 거 공감대가 없었어.
음. 음.
좀 사람들이 시기성에 맞게 할로윈이니까 할로윈에 맞는 콘텐츠를 좀 해볼까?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또 혹시라도 댓글이 달리면 그 댓글들을 좀 이제 수용하면서 같이 컨텐츠를 계속 발전시켜 나가야지 되거든요.
음. 네. 음.
그러지 않고선 계속 생각하면서 완벽한 컨텐츠가 나올 때까지 기다리시면 영원히 안 나와요.
아, 저희가 그랬어요, 저희가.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생각만 막 하시지 마시고 일단 질러보세요. 어떤 게 걸려들지 몰라요.
맞아요.
네.
안영민 씨 말을 진짜 새겨 들으셔야 돼요.
네.
일단 질러야 돼요.
<laughs> 직업병이 있다면.
아, 직업병이 있다면 허리가 나갔습니다.
음. 아, 그 앉아가지고 계속 이거 게임하니까.
허리 수술해가지고 지금 디스크 수술해서 괜찮아졌는데, 이제 저는 방송을 매일 하다 보니까 이제 자리를 비울 수 없잖아요.
네. 그쵸.
그래서 저도 그때 막 무릎 꿇고 방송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무릎도, 무릎도 안 좋아지고, 그러다가 너무 아파가지고, 너무 아파가지고 이제 척추병원에 찾아가니까 그거 다 찍어보니까 이제, 아, 이걸 도대체 어떻게 견뎠냐.
어, 세상에, 어떻게 가슴 아파요. 아, 세상에, 어떻게, 이거 어떻게 웃을 일이 아니다. 예.
그래서 한 일주일 정도 입원해가지고 허리하고 그랬었죠. 그런 것들도 있었고.
네.
불안 증세 같은 것들을 되게 많이 겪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음.
진짜 많아요.
음, 음.
연예인분들도 많죠.
아유, 그럼요. 안정적이지가 않잖아요, 일단은.
네, 안정적인. 실제로 자기가 안정적인데도 안정적이지 않다고 느끼거든요.
예. 네.
왜냐면 내가 하다 보니까 어, 내 컨텐츠가 아이디어가 고갈되면 어떡하지?
어.
사람들이 날 갑자기 싫어해지면 어떡하지?
예.
내일 갑자기 방송에 사람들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네, 우울증 약도 드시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맞아요.
예.
그래서 재작년에 막 자살하신 분들도 있어요. 네, 그런 경우도 있고.
아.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확실히 생각하셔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의외로 이 자신의 정신적인 부분을 굉장히 혹사시킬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돈보다도 네, 성취감을 가지고 하라는 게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쵸. 즐기면서 해야 되는데, 예. 예. 자, 언제부터 일 인 미디어 방송을 시작하는 것이 좋을까요?
대학생 정도 돼서 시작하는 게 제일 좋은 것 같긴 해요.
음.
좀 어느 정도 수능에 대해서 좀 약간 자유로워지기도 하시고 취업할 때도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자기의 포트폴리오잖아요.
음. 네.
그죠? 그것을 이제 취업할 때 이제 그분들한테 보여준다는 거는 그게 잘 됐건 안 됐건을 떠나서 아, 이 아이가 어떤 생각을 갖고 있고 되게 뭐 이런 것들도 잘하는구나라고 한다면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음. 음, 음.
네.
네. 마지막 질문입니다.
네.
내가 생각하는 좋은 크리에이터란?
아, 제가 생각하기에 좋은 크리에이터란 어, 좋은 마인드를 가진, 좋은 멘탈을 가진 사람들이라고 생각해요. 이 직업은 혼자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자기가 모든 걸 다 짊어져야 되는 경우 되게 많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악플러가 생길 때도 되게 많아요. 그죠?
네.
그러니까 이유 없이 자기를 싫어하는 사람들이 생길 수도 있고요. 혹은 자기랑 약간 경쟁 관계가 있는 사람의 팬이 공격하는 경우도 생겨요. 연예인분들이 많이 겪는 거잖아요. 근데 저희는 일반인이었다가 그런 걸 겪다 보면 더 그런 멘탈이 쉽게 무너질 때도 있거든요.
네.
그 다음에 좋은 마인드를 가져야 되는 건 정말 중요한 거는요. 유혹에 굉장히 흔들리기 쉬운 직업이에요. 뭔가 돈을 많이 주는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될 때도 있고 이 유혹에 굉장히 시달릴 수 있거든요.
음, 음.
그거를 자기 스스로 다 잡을 수 있어야 돼요. 나는 어차피 나중에 잘 될 사람이야 라는 거를 마음에 품고 사셔야 됩니다.
음.
그래야지만 지금 실수를 안 하죠.
네.
그죠?
음.
그런 크리에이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